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 앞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러나 이 자리에 서 있는 저희의 모습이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선한 목자를 외면했던 이스라엘처럼 저희 또한 말씀을 거절하고 스스로의 힘과 지혜를 의지하다가 넘어지고 무너졌습니다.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저희의 죄악이 너무 커서 감히 눈을 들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찌른 손길이 바로 저희의 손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고통이 바로 저희의 죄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그런데도 저희는 눈물이 메말라 버린 채 뻔뻔하게 살아왔습니다. 주여, 저희에게 다시 통곡의 눈물을 부어 주옵소서. 주님, 은총과 간구의 영을 내려주사 우리의 심령 깊은 곳을 찔러주시어 마치 독자를 잃은 부모처럼, 마치 장자를 잃은 가정처럼 가슴을 치며 울게 하옵소서. 우리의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 앞에서 무너져 엎드리게 하사 주여 울게 하소서, 회개하게 하소서, 다시 살려달라고 부르짖게 하소서. 죽어있는 심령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돌같은 마음을 찢어 부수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 주옵소서. 주님, 교회가 울게 하소서. 세상과 타협하면 영광을 잃어버린 교회가 다시 무릎 꿇게 하소서. 가정이 울게 하소서. 세상 욕심에 묶여 사랑을 잃어버린 가정이 다시 주님 앞에 서게 하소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이 울게 하소서. 억지로 짜낸 눈물이 아니라 성령께서 터뜨리시는 진실한 눈물로 다시 회개하게 하소서. 주님, 그 눈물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소망의 새날을 열어 주옵시며 저희의 울음이 아침의 기쁨으로 바뀌게 하시어 죄의 자리가 은혜의 자리로, 죽음의 자리가 생명의 자리로 바뀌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절한 기도를 우리를 위해 찔리시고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